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1시간은 금방 지나가죠. 장시간 스마트폰을 이용하다 보면 눈이 많이 피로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눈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 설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누르고 아래쪽에 내려가시다 보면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시면 눈의 피로도를 훨씬 줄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다크모드 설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라이트 모드로 해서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 다크 모드를 이용하게 되면 눈의 피로를 좀 더 덜어주게 되겠죠. 다크 모드를 설정하게 되면 화면이 어두워지고 글씨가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눈의 무리를 훨씬 덜 주게 됩니다. 잠깐 잠깐 보는 건 상관없지만 20, 30분 이상 장시간 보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다크 모드로 설정하고 보시면 눈의 피로도가 훨씬 덜해지게 됩니다. 그 다음 그 아래에 다크모드 설정이라고 있죠. 이 다크모드 설정은 여러분 스마트폰의 다크 모드를 시간에 따라서 예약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값은 일몰에서 일출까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직접 설정으로 바꾸게 되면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정해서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원하는 시간에만 다크 모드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색상 최적화는 뒤쪽에 설명을 드릴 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라이트 모드로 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는 아무래도 이 라이트 모드가 보시기가 낫기 때문에 라이트 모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밝기가 나오죠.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캡처를 했기 때문에 이 밝기에 따라서 조절이 안 되지만 여러분 스마트폰에서 조절을 해보시면 밝기 조절이 될 거예요. 자, 이 밝기를 많이 올려놓고 쓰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눈에 정말 안 좋죠. 되도록이면 중간 정도에 놓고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특히나 사진 촬영 같은 거 하실 경우에는 이 밝기를 높여버리면 실제 내가 찍는 게 어느 정도의 밝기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밝다고 생각하고 찍었는데 나중에 결과물을 보면 되게 어둡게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스마트폰 밝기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진 찍을 때는 특히나 딱 중간에 맞춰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이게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밝아 보이면 실제로 밝은 거고요. 스마트폰에서 어두워 보이면 실제로 어두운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실 때는 이거 반드시 명심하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밝기 최적화라고 있죠. 자, 이 밝기 최적화는 주변 환경의 밝기 어둡기에 따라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알아서 바뀌게 되는데 이거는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밝기가 갑자기 안 나온다든지 또는 내가 원하는 밝기보다 더 이상으로 나온다든지 이게 갑자기 바뀌니까 이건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이거는 불편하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최적화는 끄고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지원을 해야 됩니다. 자, 화면의 재생률이 120Hz까지 지원되는 스마트폰일 경우에는 최적화를 하게 되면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눈의 피로도도 훨씬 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신형 스마트폰으로 나오는 기종들은 재생률이 120까지 지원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이상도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이라든지 영상 같은 걸 보실 때는 훨씬 더 편하게 볼 수가 있고 눈이 덜 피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스마트폰이 지원을 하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60Hz예요. 그런데 요즘 나오는 거는 120까지 지원하죠. 제 스마트폰은 S10인데 120까지 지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스마트폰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재생률이 60 이상 나오는 거는 되도록이면 높이 올려서 보시면 훨씬 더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 대신 단점은 배터리가 좀 빨리 닳습니다. 그 부분만 좀 염두에 두시면 되겠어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편안하게 화면 보기라고 나오죠. 자, 이 편안하게 화면 보기는 블루 라이트를 줄이고 따뜻한 색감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눈의 피로도를 많이 줄여줘요. 특히나 저녁 시간대 이 블루 라이트 필터를 안 주고 보시면 주무실 때 잠이 안 오는 수도 있고 그렇죠. 자, 처음에는 키시면 약간 누렇게 보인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한 1, 20분 정도 써보시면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이 블루 라이트 필터는 반드시 켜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저는 오전, 오후, 저녁 시간, 새벽 가리지 않고 무조건 이용을 합니다. 저도 이런 영상 제작 때문에 스마트폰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 블루 라이트 필터를 항상 켜고 이용을 하는데, 유튜브 감상 많이 하시는 분이나 스마트폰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은 이 블루 라이트 필터 꼭 권장합니다. 이거 반드시 켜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시간 예약이 있는데 저녁 때만 블루 라이트 필터로 바꾸는 건데 되도록이면 그냥 항상 켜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색 온도는 중앙 정도 놓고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올라가게 되면 너무 누렇게 바뀌고 이게 낮춰지면 너무 퍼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색 온도는 항상 중앙에 놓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화면 모드인데요. 이 화면 모드도 선명한 화면을 주면 깔끔하게는 보이겠지만 이것도 눈의 피로를 많이 줍니다. 자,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 이런 선들이 아주 칼처럼 딱딱 끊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자연스러운 화면을 주면 전반적으로 좀 부드럽게 보여요. 그래서 눈의 피로도를 훨씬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항상 자연스러운 화면을 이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도 영화 같은 거 보시는 게 아니면 자연스러운 화면으로 보시고요. 영화 같은 경우에는 좀 선명한 게 좋겠죠. 그럴 때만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죠. 보통 연령이 약간 있으신 분들은 글씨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 글씨를 돋보기를 쓰고 보시고 불편하게 보시는데 이 글씨 크기는 좀 올려놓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저도 키워놓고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작아지면 굉장히 작죠. 그래서 보면 눈이 정말 필요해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되도록이면 좀 키워놓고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걸 너무 키우게 되면 앱 같은 걸 이용을 할 때 글씨가 다 안 보이는 문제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글씨 크기는 어느 정도만 키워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만 키워주시면 이용을 하실 때 좀 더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글자 굵기인데요. 이거를 체크를 하시면 글씨가 더 굵어지게 됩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것도 오래 보면 피곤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글자 굵기는 그냥 얇게 두시고요. 크기만 어느 정도 적당히 주도록 하세요. 중간에서 제일 크기에 한 단계 아래쪽, 이 정도 구간에서 주시면 가장 보시기에도 좋고 다른 부분에 침범도 안 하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꼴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글꼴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이 글꼴은 보시는 분들마다 선호하는 글꼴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 개를 한번 바꿔보시고요. 눈에 제일 잘 익고 보시기 편한 걸로 바꿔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보통은 그냥 기본 놓고 쓰시는데 이 기본보다 이런 바른 고딕이 더 눈에 잘 들어오신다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굵은 고딕이 더 잘 들어오신다는 분도 있습니다. 이 글꼴은 한번 바꿔서 이용을 해보시는 걸 권해요. 자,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화면 크게 작게죠. 자, 이 위에 있는 것은 글씨의 크기에만 해당하는 거고요. 밑에 있는 거는 전체적인 화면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이콘이나 이런 것도 전부 포함되겠죠. 자, 화면 크게 작기 눌러보면, 자, 지금 여기에 문자를 보냈을 때 예제가 하나 나와 있어요. 자, 이걸 보시고 조절을 해보세요. 작게 할지 크게 할지. 이걸 작게 하게 되면 한 화면에서 여러 개를 보긴 하지만 이게 작아지면 굉장히 피곤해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키워놓고 이용을 하시는 걸 권해요. 저는 되도록이면 이걸 최대로 올려놓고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문자 보내거나 SNS 같은 거, 카톡 같은 거 이런 거 이용할 때도 훨씬 더 눈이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다가 이게 자꾸 꺼져서 또 터치하시고 터치하시고 하시는데 본인의 스마트폰 보는 패턴에 맞춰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텍스트 같은 것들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은 이걸 좀 길게 잡으시는 게 좋겠죠. 한참 읽고 있는데 자꾸 끊어져 버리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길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 영상 같은 걸 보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영상이 나오는 것은 계속 화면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자동 꺼짐이 적용이 안 돼요. 멈춰 있을 때만 적용이 되죠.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은 상관없겠지만 텍스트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좀 길게 잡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점은 이렇게 되면 내가 보지 않을 때도 계속 켜져 있는 상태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또 스마트폰을 꺼야 됩니다. 그거는 좀 귀찮죠. 이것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요. 본인에 맞는 패턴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엣지 패널을 쓰는 스마트폰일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잡으면 이 엣지 패널에 터치가 자꾸 돼서 굉장히 좀 짜증나요. 그래서 이 엣지 패널을 활용하시는 분이면 모르겠지만 이 엣지 패널을 활용 안 하시는 분은 이걸 끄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이 좌우 엣지 패널에도 기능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엣지 패널을 잘 활용을 안 하시죠? 그런 분들은 이걸 아예 꺼버리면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실 때 오작동을 많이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비게이션 바네요. 자, 이 내비게이션 바는 어디를 얘기하죠? 여기는 아래쪽을 내비게이션 바라고 부르죠. 자, 여기 이제 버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버튼을 가려줄 수가 있죠. 이 swipe 제스처를 이용해서 이렇게 꺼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불편합니다. 이거는 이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나는 화면을 좀 더 넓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이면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이 swipe 제스처는 좀 불편해요. 이거를 기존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또 꺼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중 터치를 해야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버튼으로 이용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자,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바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다른 기능을 찾고 있나요 쪽에 보시면 기본 디지털 어시스턴트 앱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스마트폰에서 여기 있는 홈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 뭐가 나오죠? 자, 이렇게 구글 어시스턴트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런데 이걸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에 기본 디지털 어시스턴트 앱으로 들어가시면 이 홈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나오는 여러 가지 앱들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저는 구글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를 네이버나 헤이카카오, 파인더라든지 빅스비라든지 이런 것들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없음도 놓게 되는데 없음보다는 설정을 하나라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네이버 같은 거 많이 이용하시니까 네이버를 체크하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바꾼 거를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합니다. 자, 네이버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홈 상태에서도 이 버튼만 눌러서 네이버를 활용할 수가 있죠. 자, 누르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어때요? 바로 네이버가 뜨죠? 자, 그러면서 네이버의 위치, 그 다음 사진, 그 다음 마이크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다 직접 입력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간단하게 검색을 해줄 수도 있죠. 그럼 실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음성으로 검색을 해봅니다. IB96.
제가 찾은 정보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검색을 할 수 있죠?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미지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버튼 누르고요. 사진을 직접 촬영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갤러리에서 기존에 있는 사진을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자, 사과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이 사과를 검색을 해서 빨간색 사과 한 박스 이렇게 선물 세트라고 나오네요. 예, 연관된 여러 가지가 검색이 되게 됩니다. 전부 그 사진과 연관된 것들이죠. 자, 그 다음은 위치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걸 누르면 현재 내가 있는 위치 주위에서 검색을 해줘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 맛집이라든지 쇼핑, 카페, 강좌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본인이 있는 지역 말고 그 외의 지역에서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지역 검색 누르시고 장소를 여기에 직접 입력을 하시면 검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강남역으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남역 쓰시고 돋보기 버튼으로 검색을 해주시면 그 주위에 여러 가지들을 검색을 해주게 되겠죠. 자, 강남역 2호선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2호선 주변에 여러 가지 맛집이라든지 음식점, 쇼핑, 가볼 만한 곳 이런 것들을 전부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폰을 보실 때 좀 더 눈의 피로도도 덜하면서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